와, 슬라임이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시간, 모든 버전 실시간을 찍어볼 건데요. 네, 잘 봐주세요. 먼저 콜라 샤베트. 애매하네. 먼저 통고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음, 냄새가 예전에 문방구에서 맡아본 냄새예요. 음, 이런 느낌. 예전에 요구르트 슬라임을 사본 적이 있는데 그거랑 살짝 비슷한데 그게 더 좋네요. 여름이라서 녹았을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녹, 녹진 않았네. 어, 앙꼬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네요. 반모요? 음, 반모는 받아드릴게요. 전 공일이에요. 어, 바풍. 음, 바풍. 음, 바풍이 잘 안 되네요. 어, 완두님 안녕하세요. 완두님 반모요? 음, 반모 받아드릴게요. 호! 바풍! 이번에 진짜 성공했다. 아, 좋다. 그럼 이제 다음 슬라임 만져볼게요. 냄새가 조금 심해서 물티슈로 한번 닦고 시작할게요. 응? 아니, 손에서 때가 나? 잠시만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사고 싶은 슬라임이 조금 많은데요. 그 슬라임들을 빨리 다 구입하고 싶네요.
근데 그럼 엄마가 혼낼 수도 있으니까 아직 구매는 다 안 할 거예요. <coughs> 아, 미친. <coughs> 손가락으로 고정 후 플레잉하면 익숙해지기? 그게 무슨 소리지? 응급처치. 아. 근데 여름인데 그렇게 많이 녹지는 않았어요. 띵이 슬라임에서 구입했습니다. 추천드릴게요. 안 다치네요, 잘. 다음 거는 왕두 앙꼬입니다. 이거는 콩 냄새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오, 진짜 콩 냄새가 나요. 너무너무 신기하다. 슬라임 재밌긴 한데 더 사려는 생각은 안 드네요. 오! 어머, 이거는 좀 녹았어요. 보이시죠? 원래 이런 건가요? 살짝 액티를 넣어볼게요. 여름이라 그런지 살짝 녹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녹은 것 때문에 교환 환불은 어려우세요. 액티는 얼마나 넣어야 되는 거죠? 한 방울, 아우, 미, 아! 음, 액티를 넣으니까 뭔가 더 달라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지 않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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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가 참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약간 뭐랄까 검은콩 두유 같은 냄새가 나요. 냄새가 참 좋네요. 제가 예전에도 슬라임을 했었는데 그때 꼭 친구들이 학교에 가져가면 까매진 채로 돌려주곤 했었죠. 이제 그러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아요. 전 이제 어른이니까요. 액티를 좀 더 넣어야 되나 그, 건가요? 이렇게 묻으면? 음, 꽃님, 액티를 더 넣어야 되는 건가요? 알려주세요. 잘 모르겠네요. 좀 더 넣어봐야겠군요. 들어간겨? 제가 예전에는 슬라임이 한창 유행할 때 사용을 했어서 전대 가면 라미띠에라고 슬라임 파는 곳이 있어서 거기서 사면 좋았거든요. 제가 거기서 띵이 슬라임에 있는 무슨 쿠앵크볼 같은 거랑 연지 슬라임에 있는 연지 뱃살을 샀던 기억이 나네요. 연지 뱃살을 샀더니 어떤 망고 향이 나는 걸 선물로 줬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참 좋았는데 그 시절. 아쉽네요. 근데 모든 버전 실시간은 뭘 해야 되는 거죠? 음, 지금 융차 하시는 거예요? 설참 해주세요. 설명 참조. 아, 힘들어.
이거는 살짝 녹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거는 조금 비추 드릴게요. 이거 좋긴 한데 향도 좋고 좋거든요. 근데 너무 녹아서, 어? 지금 끊어진 거 보이세요? 아니네. 그럼 다시 통 안에서 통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지금 기포가 차서 통에 들어갈지 모르, 잘 들어가네요. 음, 근데 향이 제가 좋아하는 향이라 참 좋아요. 제가 그럼 이거 이제 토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아서 토핑에 넣기 좀 아까운데 그래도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보여드리려면 토핑을 좀 해야겠죠? 오, 씨발. 이게 빈백 폼이라고 하더군요. 빈백 안에 이게 들어있나요? 저는 빈백을 뜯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옛날에 저희 학교에 엉뚱 공간에 가면 빈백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빈백은 정말 더러웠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그런 더러운 빈백 위에 잘 앉아서 잘 누워있었는지 저도 제가 참 신기하네요. 그 시절에 나 어떻게 그랬던 거니? 잘 안 들어가니까 그냥 빼서 섞어볼게요. 아, 이렇게 해서 한번 섞어볼게요. 슬라임 유튜버들처럼. 아니, 왜 내가 하면, 왜 제가 하면 잘 안 되는 것 같죠? 그쵸? 고객님들? 음, 음, 좋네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저만 지금 이런가요? 원래 슬라임이 이런 건가? 궁금하네요. 근데 이게 통보다 더 부피가 커질 텐데 그럼 어디에 보관을 해야 될까요? 참치캔 하나 뜯어서 또 거기에 보관해야 되나? 예전엔 그랬었거든요. 참치캔 안에 보관했어요. 그 있던 그런 시절이 있었다. 애들은 모르지. 음. 와, 소리가 진짜 좋아요. 저는 사실 촉감파인데, 그래 보이시죠? 촉감파인데 향기도 좋고 소리도 좋아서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양띵님. 제가 어렸을 때 양띵님 친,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양띵님 좋아하는 친구가 맨날 마인크래프트 해서 양띵님 같은 아이디 사용했었는데 잘 지내지? 봄이야. 양띵님 무슨 크루 같은 걸로 있어서 다른 분들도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도 같이 활동을 하시나요? 궁금하네요. 와, 기포 소리가 참 좋아요. 들리시죠? 오, 홀리 쉣.
이제 슬슬 힘드니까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이 통 안에 잘 넣어두겠습니다. 또 이제 새로운 걸 시작하니까 또 손을 한번 꼭 앙꼬 슬라임은 너무 많이 녹았어요. 너무 많이 녹았어. 하지만 향기가 참 좋다는 점, 뭔가 슬라임 특유의 향기. 또 한번 닦고 다음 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베리 꾸덕 로션이라는 거예요. 이거 약간 딸기 향이 날 것 같은 느낌인데 뭔가 녹은 것 같이 기분이 지금 불안하네요. 이게 딸기 파츠가 들어, 따로 들어있는 거였네요. 이거 몰랐는데. 어, 이게 너무 녹아가지고 지금. 으악. 어떻게 슬라임 유튜버들은 그렇게 녹지 않게도 잘도 쓰시더군요. 어떻게 그런 거지? 이렇게 녹았는데. Oh, you and I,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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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Oh shit. 제가 요즘 엔시티 팬이 되어버렸답니다. 음, 이거 향기가 진짜 좋아요. 뭔가 이것도 와, 무슨 향이라 하지? 약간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 불량식품 향 같기도 하고. 어머, 지금 왕꾸 슬라임 너무 귀엽죠? 그렇습니다. 오, 이거 향기도 좋고 느낌이 이게 진짜 좋아요. 이걸 다들 사용을 해보셔야 되는데, 아, 몰라 몰라 이걸 사용 안 해보면. 와, 이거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근데 이런 하얀 슬라임은 이제 비추천 드리는 게 우리 급식 친구들이 학교에 가져가면 애들이 다 만져가지고 하루 만에 더러워질 수 있다는 사실. 와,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난리 나네. 별로 손에 붙긴 하는데 액티를 살짝 넣어볼게요. 원래 안 넣는 건가 이 정도면? 제가 슬린이라 아직 잘 모른다는 사실. 오, 헐. 아, 자꾸, 자꾸 사람 열받게 다른 색깔이 섞이고 있어요, 지금. 앙꼬가 지금 손에 너무 묻어가지고. 아, 진짜 짜증나네. 액티를 살짝 넣어볼게요. 화나지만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가라앉히고 있어요, 지금. 금방이라도 요게 튀어나올 것 같은데 지금 많이 참고 있어. 오빠 많이 참고 있다. 어, 너무 좋아요, 지금. 느낌이 미쳤어요. 액티 넣으니까 확실히 더 나은 것 같아요. 냄새가, 일단 냄새가 너무 좋고, 아, 냄새가 너무 좋고, 보이세요?
보이시냐고요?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약간 마시멜로 느낌도 살짝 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요즘 사실 슬라임 유튜브 중에 사과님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거든요. 소리 들리세요? 난리 나죠? 근데 사과님이 띵이 슬라임 리뷰한 걸 보셨, 봤는데 그렇게 제가, 제가 산 건 안 하셨더라고요. 서운하게. 제가 띵이 슬라임에서 사실 사고 싶은 게 따로 있었는데 피자 도우랑 제가 호? 아, 소리 미쳤다. 제가 피자 도우랑 뭐더라? 좀 인기 많은 거 soothing gel을 제가 사고 싶었어요. 근데, 근데 아, soothing gel 사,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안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포기하고 그냥 이 친구들만 샀어요. 약간 종류별로 좀 다른 애들로 사고 싶어서 제가 구일밤은 예전에 만져봤는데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띵이슬라임에서 그거 제외하고 그냥 좀 덜 원하는 것들이지만 그냥 샀는데 아, 좋은 것 같긴 한데 어제 근데 들어가서 보니까 제가 사고 싶었던 친구들이 다 입고가 돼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진짜 너무 화가 났는데 슬라임 더 사면 엄마가 진짜 뭐라 할 것 같아가지고 더 사지는 못하고 그렇습니다. 인생이 뭐 그렇죠. 뜻대로 되나요? 그렇게 하면 인생이 아니지. 인생이 아니야. 자, 그럼 이번에 파츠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에이에스엠알이죠? 파츠 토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귀엽죠? 어머, 딸기 너무 귀엽죠? 한번 해볼게요. 헉! 통꾸기가 참 재밌어요. 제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슬라임을 학교에 몰래 사가지고 수업 시간에 몰래 통꾸기를 하곤 했었죠. 그런 즐거웠던 <laughs> 시간이 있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늙어버린 걸까요? 하지만 저는 아직 젊어요. 한번 꺼내서 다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음. 음. 와, 느낌 너무 좋아요. 진짜 난리 나요. 소리가 너무 좋고 느낌이 완전 미쳤어요. 근데 원래 슬라임이 얘 만지고 다른 거 만지면 섞이는 건 좀 당연한 건가요? 살짝 불쾌한데 그게. 냉장고에 더 오래 넣어놓으면 더 댕댕해지겠죠? 바풍! 바풍 보셨, 보셨어요? 바풍 일 초 정도 됐는데 바풍 다시 도전해볼게요.
아이고. 헛! 보셨어요? 지금 바풍 되는 거? 그럼 이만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번에 만나요. 다음번에는 다른 슬라임을 가져와 볼게요. 안녕하세요. 여기 다 넣었는데 이 쪼가리가 남았는데 이건 그냥 제가 놀다가 버려야 되는 건가요? 돈 아까워 죽겠네.